화보 찍어보니까 어때요?
네. 아, 어려워요.
어떤 점이 어려워요?
그냥 포즈 취하는 것도 그렇고, 그리고 표정이 일단 어려운 것 같아요.
사진 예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봤어요?
네, 보긴 봤는데, 그냥, 어색한 게 더 많은 것 같아요. 네.
누가 1등 할 것 같아요?
아직 촬영을 안 하셨지만, 왠지 여기 형이,
자, 우리 한번 1등 할 것 같아요.
네?
1등 할 것 같아요. 지금
저 또요? 저 아직 찍지도 않았습니다. 네, 좀 찍어보고 얘기해 드릴게요. 네.
네, 뭔가 개성이 넘치시니까, 네, 잘 하실 것 같아요. 네, 물론 제가 1등 하면 좋긴 좋죠. <laughs>
잭앤질 옷 어떤 것 같아요?
네? 어떤 거 같냐고요?
잭앤질 옷 예쁜 것 같아요.
네.
어때요?
네, 여기 옷도 보니까, 네, 정말 예쁜 것 같아요. 캐주얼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네?